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여기 또 우물정 진주 바위솔에 어, 나왔어요. 아, 바위솔 좀 보세요. 아주 진짜 어마무시하게 갖다 놨네요. 오늘은 주로 제가 영상에 담을 것은 요거, 예, 세트 구성입니다. 요거 어, 모두 열다섯, 열일곱 개가 한 세트인데요. 가격이 삼만 오천 원? 네. 예, 삼만 오천 원에 나가고요. 어, 만약에 요거를 또 좀 더 채우고 오만 원 채우면 택배비는 무료가 되겠죠. 예, 요거는 삼만 오천 원이고요. 요걸 이제 한 대다 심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열다섯 종을 여기다 심어 놨는데요. 어, 요 세트 구성 지금 해놓은 거, 이거를 갖다가 여기다가 심어 놨어요. 어, 두 개 빼고 지금 열일곱 개잖아요, 세트 구성이. 이건 열다섯 개를 여기다가 어, 이렇게 모든 구성을 이렇게 해놨어요. 어, 멋있죠? 이거는 지금 삼십 한 이, 삼 센티미터 화분, 그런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해놨는데 작품이 멋있습니다. 이건 낚시하는 아저씨도 있고, 예, 정말 멋있죠? 예. 자, 그러면 세트 구성 이름 좀 요거 하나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아, 십칠 종이고요. 아, 주얼리입니다. 주얼리. 예, 다 요 빨간 포트에 이렇게 있는 거 똑같아요. 사이즈는요. 주얼리입니다. 주얼리 하나. 어, 국화고요. 요거 국화 바위솔인데 월동때 든다고 하네요. 이것도. 아, 국화 바위솔. 예. 어, 홍학이고요. 홍학입니다. 예. 아직 자구는 아직 안 달네요. 이제, 아, 좀 있으면 자구도 빙 돌리 달겠죠. 어, 아스트리드, 아스트리드. 아, 요거 자구 달고 올라오는 거 좀 보세요. 귀엽죠? 자, 요런 거 하나 하고, 또 요거는, 아이고, 요거 뭐 잘 보이지도 않네. 아, 어글, 어글 로우. 어글, 어글 로우. <laughs> 아, 마침 여기 옆에서 공사하기 때문에, 아, 엄청 이제 소음이 커요. 예. 자, 그래 좀 미안하네요. 요거 하나 있고, 루즈입니다. 요거 루즈. 아, 엄청 자구 많이 달은 루즈입니다. 루즈가 하나 있고, 알붐. 예, 이건 알붐이고요. 아, 물도 예쁘게 들었네요. 이건 알붐. 어, 길라 움스. 예, 길라 움스라는 애가 하나 있고, 이거는 부엉이입니다. 부엉이. 자, 부엉이.
자, 월리움, 월리움이고요. 엄청 자구 많이 달았어요 지금. 자, 선버스트, 선버스트도 지금 이거 새끼들 막 엄청 많이 달았죠, 자구를. 아, 갤럭시 하나 있고요. 갤럭시는 이렇게 다 이렇게 어, 땅땅하게 이렇게 얼굴이 네 개짜리, 머리가 네 개네요, 수가. 이런 거 하나. 또 장미 피핀입니다. 이건 장미 피핀. 예, 엄청 예쁘죠? 예, 카카오름, 카카오름, 카카오름이 하나 있고, 붉은 섬털, 어, 붉은 섬털입니다. 요거는. 어, 어, 피시팩토로 토토, 예, 피시팩 토토고요. 요거는. 자, 요 아이는, 예, 어, 덕스턴, 어, 선셋, 선셋. 자, 신품종 새로 보는 애들이 많네요. 자, 이렇게 해서 십칠 종이 요거 한 세트인데요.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예, 택배비는 있어요. 오만 원 채우시면은 택배비 무료입니다. 자, 요거 이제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거 또 한번 더 보시고, 아, 여기 이제 열다섯 개가 들어갔대요. 자, 작품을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월동 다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오만 원 채우시려면 또 이제 낱개들 보셔야 되겠죠. 제가 이제 낱개들 영상에 담아 드릴게요. 가격을 안 해놔서 어떻게 해요? 이거는 주얼리 같은데 주얼리 이천 원이라고 해놨네요. 자, 주얼리 이천 원짜리 주얼리 있고요. 요거 다 주얼리 같아요. 주얼리 이천 원 하고요. 또 블랙탑입니다. 블랙탑, 블랙탑도 이천 원. 블랙탑이네요. 다 이천 원짜리 있고요. 아, 삼색, 삼색 바위솔도 있고, 삼색, 또 왕거미솔, 왕거미 바위솔이고요. 왕거미 바위솔이 이렇게, 어, 생겼어요. 동글동글하게 이제 거미줄 이렇게 다 가운데 거미줄 있고, 어, 자구 많이 달았죠. 요거 이천 원이고요. 아, 좋네요.
자, 이천 원짜리 여기 또 보여드릴게요. 아, 어파인 이것도 이천 원 하고요. 어파인. 자, 어파인 이렇게 많아요. 이천 원짜리 어파인도 있고, 또 월리엄. 아, 월리엄은 그게 들어간 거죠. 들어간 것 같아요. 세트에. 세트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이천 원짜리들 이렇게. 아, 국화 이것도 들어갔고. 아, 여기 오시, 오시는 사람들은 진짜 오시면은요, 아, 구경할 것도 많아요. 이렇게, 아, 작품들도 많이 만들어 놨어요. 멋있는 작품들도 구경하시고 놀러들 한번 오세요. 예. 아, 이거는 삼천 원짜리 홍화, 홍학. 예, 삼천 원짜리 홍학이고요. 자, 요거는, 어, 크림슨 웹, 웹, 예, 크림슨, 크리, 크림슨 웹, 웹. <laughs> 자, 요렇게 생긴 거 있고, 아, 근데 이거는 가격이 없어서 뭐 그러네요. 어, 가격이 없네. 자, 이제 이 가격표 있는 것만 제가, 아, 담아 드릴게요. 이거는 하베 르보, 르보이, 예, 하베 르보이 삼천 원입니다. 요거 삼천 원짜리고요. 어, 클라라요 오천 원이네요. 신품종이래요. 신품종은 이제 가격대 있어요, 아직은. 요거 이제 또 자, 어, 번식을 많이 해야 또 가격이 내려가고요. 번식이 잘 안 되면은 가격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요거는 삼천 원짜리인데, 아, 타라코타 베이비 삼천 원짜리. 요 초록초록한 건 아스트리트. 요거 가격이 없네. 가격이 없어. 금액을 안 해놓은 거는 자 빼고 전부 삼천 원짜리들이네. 일로.
어, 텍토름 삼천 원. <laughs> 삼천 원짜리고요. 요거는 좀 입장이 길쭉하고 기네요. 요거는 조금 틀리 다르네요. 다른 것들하고. 자, 이젠 다 삼천 원짜리들이네. 이쪽으로는. 에, 프랑스 칼라리움, 예, 삼천 원이고요. 프랑스 칼라리움 삼천 원. 어, 카카오름 이것도 삼천 원 하고요. 요거는 캥거루 삼천 원. 예, 캥거루 삼천 원입니다. 아, 왕거미 바위솔 같아요, 이거. 어우, 멋있죠? 이렇게 왕대품이네. 응. 어, 발키리 만원 하네. 발키리. 아, 오늘 요거 자, 세트 구성에 요거 잘 보시고 여기 이제 이렇게 또 오만 원 채우시라고 저렴이들 보여드렸어요. 예. 자, 그럼 오늘은 요거는 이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